안녕하세요. 오늘은 원의 접선과 현이 이루는 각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선은요, 원의 접선과 그 접점을 지나는 현이 이루는 각의 크기는요, 그 각의 내부에 있는 호에 대한 원주각의 크기와 같다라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자, 여기 있는 그림에서 보면요, 각 비에이티는 각 에이씨비와 크기가 같더라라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. 자, 왜 그렇게 되는지 선생님과 함께 증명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선생님이요, 에이티를 선을 하나 그려서 원의 지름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이 원의 지름을 가지고 생기는 이 원주각 에이씨디는요, 항상 구십 도이겠죠. 자, 그리고요, 원의 접선과 지름이 이루는 각 디에이티도 구십 도이더라 라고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나서요, 호 디비를 기준으로 생기는 원주각 디씨비의 크기와, 그지? 그쵸? 그 다음에 디에이비의 크기도 항상 같구나 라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나면요, 결국에 생기는 이 두 각은요, 이 두 각은 구십 도에서 동그라미를 뺀 구십 빼기 동그라미, 여기도 구십 빼기 동그라미다 라고 확인하실 수 있고요. 결국에 두 각의 크기는 같은 것까지 증명하실 수 있죠. 그렇기 때문에 마지막으로 꼭 한 호에 대한 원주각의 크기와 그 다음에 접선을 이루는 그 각의 크기는 항상 같더라 라는 거 잊어버리시면 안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요, 이번에는 두 원의 접선과 그 다음에 현을 이루는 각에 대한 성질을 알아보도록 할게요. 자, 하나의 접선을 기준으로 두 개의 원이 이렇게 마주보고 겹쳐 있습니다. 자, 우리 방금 배웠죠? 접선과 접선을 이루는 각과 그 안에 내접하는 삼각형에 있는 각의 크기는 같더라 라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. 자, 그리고 여기 생기는 각은요, 막꼭지 각의 성질로 인해서 이 각의 크기와 또 같을 거고요. 또 접선과 현이 이루는 각을 이용해서 이 안에 생기는 각의 크기도 같겠죠. 자, 이렇게 결국에 네 개의 각의 크기가 같은 성질을 이용하시면요, 여기 두 각의 크기 같다 라는 걸 이용하면 될 것 같아요. 그렇게 나면 여기서 지그, 재그, 엇각을 통해서 엇각이 엇갈린 각의 두 크기가 같기 때문에 이때 생기는 선분 에이비와 선분 씨디의 길이는 씨디는 서로 평행하구나 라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자, 두 번째, 요번에는요, 어, 한 접선을 기준으로 두 원이 이렇게 겹쳐져 있을 때 생기는 요 각과 두 안의 삼각형, 작은 삼각형의 한 각, 큰 삼각형의 한 각도 같구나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자, 이 두 개의 각이 같으니까요, 결국에 동위각의 크기가 같다라는 거 확인하실 수 있죠. 자, 그래서 이때 생기는 선분 에이디와 에이비와 그 다음에 선분 디씨는 서로 평행하구나 라는 것까지 확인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자, 이번에는 선생님과 함께 문제 통해 알아보도록 할게요. 자, 이렇게 생긴 원에서 어, 접선일 때, 이때 에이티가 접선일 때라는 조건 되게 중요해요. 자, 이때 각 X의 크기를 구하여라 라고 했어요. 자, 우선은요, 우리 예전에 배웠던 어, 내접하는 사각형의 성질을 한번 이용해 보도록 할게요. 자, 내접하는 사각형은요, 두 대각의 합이 같다라는 걸 이용하기 위해서 비티의 보조선을 그리시고요. 그렇게 하면 이 내접하는 사각형을 이용해서 한 각이 백 도면 나머지 한 각은 팔십 도이구나 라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아까 오늘 배운 성질 중에서 하나의 접선과 그 다음에 안에 현이 이루는 각이 같기 때문에 여기와 그 다음에 이렇게 생기는 삼각형의 이 각의 크기와 같은 거 확인하실 수 있죠. 자, 그래서 여기 똑같이 사십 도일 거고요. 그렇게 정리를 하시고 나면 삼각형에서 한 외각은 이웃하지 않는 두 내각의 합과 같다 이용해서 X와 사십 도를 더한 값은 팔십 도이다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정리를 하셔서 그러면 결국에 마지막에 X값은 사십이구나 라는 것까지 어, 도출해내시면 문제 푸는데 그렇게 어렵지 않으실 것 같습니다. 자, 두 번째 문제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자, 요번에는요, 하나의 접선을 기준으로 두 개의 원이 이렇게 붙어 있는데요. 자, 이때 각 에이티비의 크기를 구하는 문제입니다. 자, 우리요, 여기가 육십오 도고 접선에서 생기는 현의 길이를 또 이용하면 이 한 각이 육십오 도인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자, 여기 있는 각과 이 앞에 있는 부분, 보, 마주보는 각은 막꼭지 각이 때, 막꼭지 각이기 때문에 이 각의 크기도 똑같이 오십육 도이다 확인하실 수 있고요. 자, 여기 생기는 또 접선과 현이 이루는 각을 이용해서 여기가 육십오 도면 이쪽에 있는 각도 육십오 도구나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자, 그렇게 다 정리하시고 나면 여기 안에 생기는 세 내각의 합은 결국에 백팔십이기 때문에 육십오와 삼십오를 더해서 백팔십에서 빼고 나면 우리가 원하는 각의 크기 구하실 수 있겠죠. 그래서 결국에 우리가 원하는 각의 크기는 팔십 도이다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정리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원의 접선과 그 접점을 지나는 현이 이루는 각의 크기는 그 내각에 있는 호에 대한 원주각의 크기와 항상 같더라라는 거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두 번째로요. 자, 이렇게 접선에서 접선을 공통으로 하는 두 원은요, 막꼭지 각 등의 성질 등을 이용해서 요 그림은 엇각의 크기가 같다를 이용해 선분 에이비와 디씨가 평행하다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그 다음에 이 그림에서는요, 여기 있는 각의 크기가 같으니까 동위각의 크기가 같다라는 성질을 이용해서 선분 에이비와 선분 씨디가 평행하구나라는 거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여기까지 원의 접선과 현이 이루는 각의 크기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